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. 일단은 정식적인 설명을 한번 먼저 해보면, 역함수라는 건 뭐냐면 두 개의 함수를 이렇게 합성을 했을 때 항등함수가 되는 게 역함수입니다. 이게 역함수의 정의야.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딱 돼. 동이 무슨 미분법을 한 거야 지금 이거?
합성함수.
합성함수 미분법 한 거지. 그래서 g'의 fx가 f'x분의 1 되고, 이게 y equal fx니까 이 fx 대신 y를 딱 집어넣고 이렇게 딱 만든다라는 게 역함수 미분법인데, 이거 쓰면 헷갈립니다. 그래서 내만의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, 적습니다. 이제 어디다가 적어두냐면 62페이지에 적어둡니다. 역함수 미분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첫 번째, 식이 주어지는 경우. 서기로 보이네. 식이 주어지는 경우. 글자가 작다 그래가지고 크게 적었어. 식이 주어지는 경우. 첫 번째 기역, x랑 y랑 change합니다. Change라고, 두 번째 니은, 이 말을 음함수 미분으로 합니다. 그리고 반드시 dy dx는 g'x라고 적고 여기에다가 어떤 식을 적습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임마야. g'x가 반드시 있어야 돼. 일단 요 예의 문제부터 한번 해볼게. 요거를 fx는 e의 x승 플러스 lnx, 이거의 역함수를 gx라고 했을 때, 이거의 역함수를 gx라 했을 때 gx 위에 한 점 2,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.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라는 말은 지훈아 뭘 구하란 뜻이야?
미분해라.
미분 어떤 걸? G'에서 뭘 넣으란 말이고 2,1을 넣어라 이 말입니다. 미분해서 접점의 좌표를 넣어라 이 뜻입니다. 이 뜻이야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게 지금 통해 식이 주어졌어? 식이 안 주어졌어? 식이 주어졌지? 식이 주어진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. 이게 y는이니까 x랑 y랑 change해서 x는 e의 y승 플러스 ln y야.
그 다음에 음함수 미분을 해라. 음함수 미분하는데 일단 y가 왼쪽에 오는 게 좋으니까 얘부터 먼저 미분하면 이 y승을 미분하면 똑같이 이 y승이고 lny는 y분의 1이 되고 그 다음 이쪽은 뭐가 되냐면 y'이 되고 x를 미분하면 1이야. 음함수를 미분할 때 y를 미분하면 y'을 적어두지만 x를 미분하면 아무 표시도 안 해둡니다. 그래서 y'이 얼마냐면 바로 g'x야. 이게 중요한 거라고. y'이 바로 g'x인데 얘가 그대로 분모로 가면 글씨가 크기가 갈수록 커지네. 누가 글씨가 작다는 말을 하는 바람에 <laughs> 갈수록 글씨가 커지네. 자, 이거를 왜 꼭 적어야 되느냐. 지금 임마가 G' 뭐를 구해야 되냐면 E를 구해야 돼. E. 즉 X 대신 E가 들어가야 되는데 임마는 지금 보니까 식이 얼마란 말이야. 식이 다 Y에 관한 식으로 돼 있어. Y에 관한 식. 자, 그럼 X가 E면 Y가 얼마인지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에 X 대신 E를 딱 넣어보자고. 이렇게. 그러면 y에는 얼마가 들어가야 돼? 1 들어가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요거지. 2,1이니까. 그래서 여기다가 y 대신 1이 들어가주면 2의 1승 플러스 1분의 1. 임마가 바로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야. 다시 우리가 역함수 미분은 식이 주어지는 경우는 x랑 y랑 체인지하고 음함수 미분을 하고 요애가 왜 반드시 필요하냐면 이게 g'x야. 즉 x에 무슨 값을 넣어야 되는데 임마 같은 경우는 x의 값을 넣어야 되는데 x가 아니고 지금 이게 2로 돼 있거든, 식이. 그래서 요 2가 뭐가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x에 2를 넣어주니까 y는 1이네. 그래서 임마가 g'2는 여기 y 대신 1 들어가서 이런 최종적인 답이 나옵니다. 반드시 g'x가 필요하다라는 거. 이게 바로 식이 주어지는 경우야. 식이 주어지는 경우는 조금만 연습하면 어렵지 않는데 문제는 두 번째야. 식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. 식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g.fx가 x라고 두고 양변을 합성함수 미분법으로 해줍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하나 딱 해볼게. 어떤 fx가 있는데 f2가 1이고 그 다음에 f1이 얼마, f'1이, f'2가 1이네.
내가 이걸 이렇게 못 드는 이유가 있어. 이 저작권에 걸려서.
어디 있어요?
아, 그런 게 있어. 이거일 때 f2x에 이거의 역함수를 뭐라고 하자? gx라고 하자. 그때 뭐를 구하시오 라고 했냐면 g'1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야. 책이 없습니다. 내가 다른 데서 발췌했어. F2가 1이고 f'2가 1이고 f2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. 그때 g'1을 구하시오 라는 말이야. 즉 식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야. 즉 fx가 무슨 식인지 주어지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f2x의 역함수가 gx니까 g 함수 안에 f2x를 넣으면 뭐가 된다고? 이렇게 x가 된다 이 말이야.
2분의 1.
그렇지. 양변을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 미분하면 g'은 f'의 2x가 되고 그 다음 아래 것도 미분해야 돼. 2가 되고 x를 미분하면 이렇게 1 되고. 자, 그러면 g'1을 구하려면 얘가 얼마가 된단 말이야? 1 돼야 돼. 1.
뭐 이상하지 않아요?
뭐가 이상한데?
fx고 f prime 2x고 2인데요.
그렇지. 틀렸지. 오. F의 2x고 F'의 2x고 2제 이렇게 얘는 1이야. 그 다음에 G'1을 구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? 1 돼야 돼. 1 되려면 F2가 1이니까 F2가 되려면 X 대신 뭘 대입해야 되냐면 1을 대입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임마가 X 대신 1을 대입을 딱 해보면 글씨를 크게 적으니까 칠판을 아 이거 좀 그래. F에 1이 들어가면 2가 되고 곱하기 F' 여기도 1 들어가니까 2가 되고 곱하기 2는 1. 얘가 1이니까 G'1이 되고 얘가 1이고 2네 1. 그래서 최종적으로 G'1은 이렇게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. 자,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3번인데 3번이 뭐냐면 접선의 기울기의 특징이야. FA가 만약에 B이고 GB가 만약에 A야. 즉 F하고 G가 서로 역함수 관계야. 그러면 F'A가 K가 되면 G'B가 뭐가 돼? F'A가 K가 되면 G', 그렇지, 역수가 된다라는 거.
K분의 1.
왜 역수가 되냐면 역함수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되는데 이게 기울기거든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바뀌니까 y 증가량분의 x 증가량이 돼서 둘이가 서로 역수관계가 된다.